할머니, 이게 누구예요? 먼지 쌓인 다락방에서 바래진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음, 그건 내 증조할머니의 마지막 한국 사진이란다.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천구백십이 년 열일곱 살 소녀의 한복 입은 모습이 흑백 사진 속에 담겨 있었어요. 하와이행 배에 오르기 전날 찍은 사진이었다고 해요. 낯선 남자의 사진 한 장을 믿고 태평양을 건너야 했던 그 시절. 미국은 꿈의 나라였습니다. 매일 밤 일기를 쓰셨대요. 모르는 남자에게 시집가는 게 무서웠지만 새로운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더 컸다고. 할머니의 목소리에 먼 추억이 실려 있었어요. 한 장의 사진으로 하와이행을 선택했던 증조할머니처럼 이제는 제가 선택의 순간 앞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사진 속 신부가 하와이를 꿈꾸었다면 지금은 보스턴의 소녀가 서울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스턴 퓨어터 대학교 미디어학과 삼 학년 에밀리 브라운입니다. 스물세 살이고 태어나서 지금까지 줄곧 보스턴에서만 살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글쓰기와 영상 제작을 좋아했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일상 브이로그를 올리다가 우연히 한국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서울의 매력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순전히 우연이었습니다. 밤늦게 과제를 하다가 우연히 본 서울의 심야, 먹방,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편의점, 언제든 배달되는 음식들, 마치 잠들지 않는 도시 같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운명처럼 느껴진 것은 다락방에서 발견한 증조할머니의 사진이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일제강점기 암울했던 조선의 봄이었습니다. 서울 거리에는 일본 순사들이 활보했고 전차와 인력거가 뒤섞여 달렸습니다. 쌀 한 말에 보통 인부의 육 일치 품삯이었던 시절, 대부분의 조선 사람들은 끼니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열일곱 살이었던 증조할머니는 단 한 장의 사진만을 믿고 하와이행 배에 오르셨습니다. 당시 미국은 산업혁명의 물결을 타고 급성장하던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특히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서는 조선의 달임금보다 몇 배나 많은 돈을 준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인천항에는 매일같이 아메리카 드림을 안고 떠나는 이민선이 정박했습니다. 증조할머니는 마지막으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사진 속 표정은 굳어 있었지만 할머니 말씀으로는 그날 일기장에 새로운 세상에 대한 설렘을 적으셨다고 합니다. 낯선 남자의 사진 한 장과 하와이에서의 새 삶이란 약속만을 믿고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울면서 말렸지만 증조할머니는 가난했던 집안을 위해 용기를 내셨습니다. 그 시절 많은 조선의 처녀들이 그러했듯 타국에서의 결혼은 가난을 벗어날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그렇게 열일곱 꽃다운 나이에 말도 통하지 않는 하와이로 시집을 가셨습니다. 증조할머니가 도착한 하와이는 상상했던 천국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열흘간의 배멀미와 긴장감 끝에 도착한 호놀룰루 항구에서 남편이 될 사람은 사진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 증조할머니는 운명으로 받아들이셨다고 합니다. 사탕수수 농장에서의 삶은 고단했습니다. 새벽별이 떴다지도록 허리 펼 새 없이 일했고 손바닥은 갈대에 베어 항상 붉게 부어 있었습니다. 더운 햇살에 피부는 까맣게 탔고 모기떼에 시달렸습니다. 남편은 다행히 착한 사람이었지만 말이 통하지 않아 처음 일 년은 손짓 발짓으로 지냈다고 합니다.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의 조선인 마을에는 증조할머니처럼 사진 신부로 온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한국말로 수다도 떨고 김치도 담그고 고향 이야기를 하며 향수를 달랬습니다. 일요일이면 조선인 교회에 모여 찬송가도 부르고 된장찌개도 나눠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쌀밥 대신 빵을 먹어야 했고 김치 대신 샐러드를 먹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인 마을 여성들과 함께 배추를 길러 김치를 담그기 시작했고 조금씩 고향의 맛을 되찾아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영어도 조금씩 배우고 하와이식 영어와 한국어가 섞인 독특한 말투가 생겼다고 합니다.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울면서 친정어머니를 찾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변의 조선인 아주머니들이 친정어머니처럼 대해주셨고 미역국도 끓여주셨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한국어와 영어를 모두 써야 했고 학교에서는 영어로 공부하고 집에서는 한국말을 쓰는 이중생활을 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농장일을 하며 모은 돈으로 십 년 만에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조선인 마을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팔았고 주말이면 마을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꽃을 피우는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증조할머니는 늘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고향을 떠난 건 평생의 아픔이었지만 여기서 만난 정은 또 다른 고향이 되었다고. 하와이의 따뜻한 바닷바람과 달콤한 사탕수수 향기 속에서 증조할머니는 새로운 삶의 뿌리를 내셨습니다. 할머니는 천구백삼십오 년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증조할머니가 사진 신부로 건너온 지 이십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할머니가 태어날 때는 이미 작은 식료품점을 운영할 만큼 가정형편이 나아진 상태였습니다. 할머니의 어린 시절은 한국과 미국 문화가 공존하는 특별한 환경이었습니다. 아침에는 미국식 학교를 다니고 방과 후에는 한글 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집에서는 된장찌개와 스파게티를 함께 먹었고 추석에는 한복을 입고 절을 하면서도 크리스마스 트리도 장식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공습이 있던 날 할머니는 여섯 살이었습니다. 갑자기 울리는 폭격 사이렌 소리에 온 가족이 지하실로 피신했던 기억을 아직도 생생하게 간직하고 계십니다. 전쟁 중에는 한인 가정이라는 이유로 의심의 눈초리를 받기도 했지만 미국 시민권자였기에 큰 어려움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할머니는 보스턴 대학에서 장학금을 받아 유학할 기회를 얻으셨습니다. 증조할머니는 내가 꿈꾸는 대로 살았으면 좋겠다며 등을 떠밀어 주셨습니다. 하와이를 떠나 보스턴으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할머니는 증조할머니가 겪었을 그 먼 항해를 떠올리셨다고 합니다. 보스턴 대학에서 할머니는 지금의 할아버지를 만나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할아버지는 보스턴에서 자란 아일랜드계 미국인이었습니다. 처음에 증조할머니는 하필 동양인도 아닌 사람과 결혼하려 하느냐며 걱정하셨지만 할아버지가 직접 찾아가 한국어로 인사를 드리고 정성껏 마음을 표현하자 마음을 돌리셨다고 합니다. 결혼 후 할머니는 보스턴에 정착하셨습니다. 중학교 영어교사가 되어 삼십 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치셨고 주말에는 한인교회에서 한글도 가르치셨습니다. 집에서는 늘 김치와 된장을 직접 담그셨고 아이들에게도 한국의 예절과 문화를 가르치셨습니다. 할머니는 오래된 사진첩을 넘기시다가 문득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렇게 눈물이 나오는구나. 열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그 먼 길을 오신 거야. 그 용기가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도 없었을 텐데. 잠시 말씀을 멈추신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넌 외모도 많이 서양적이라 주변에서 한국인 같지 않다고들 하지만 내 핏줄 속에는 분명 강인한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어. 증조할머니의 용기와 지혜가 너에게도 이어졌다는 게 늘 감회가 새로워. 내 증조할머니가 하와이로 떠날 때는 꿈을 찾아가는 거였지. 나는 보스턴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이제 내가 서울로 가고 싶어 하는구나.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야. 마치 운명처럼 말이야. 할머니는 이제 은퇴하시고 보스턴 교외의 조용한 주택에서 지내고 계십니다. 주말이면 한인 할머니들과 모여 윷놀이도 하시고 손주들에게 김치찌개도 해주시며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며 증조할머니의 하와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 한국인의 피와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거야. 할머니와의 대화가 있던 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증조할머니는 한 장의 사진만 보고도 그토록 큰 결심을 하셨는데 제가 한국어 한마디 못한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그날 밤 늦게까지 유튜브에서 한글 배우기 영상을 찾아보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보스턴 대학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어 교재가 있는 아시아어 섹션을 찾는 데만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Korean for Beginners라는 낡은 교재를 발견했을 때의 그 설렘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처음에는 한글 자음과 모음을 쓰는 것부터가 힘들었습니다. 고과 노의 차이를 구분하는 데만 며칠이 걸렸고 받침이 있는 글자는 읽기조차 어려웠습니다. 도서관 구석에 앉아 하루 종일 반복해서 쓰고 또 썼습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하다 도서관 사서분께 닫을 시간이에요 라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한글을 익히고 나서는 기초 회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를 처음 써봤을 때 마치 증조할머니의 일기장을 발견한 것처럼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도서관 화장실 거울 앞에서 저는 에밀리입니다를 수십 번 반복하며 발음 연습을 했습니다. 지나가는 학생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도서관이 문을 열자마자 가장 먼저 들어가서 창가 자리를 맡았습니다. 그곳은 햇빛이 잘 들어와서 공부하기 좋았습니다. 오전에는 문법 공부, 점심시간에는 한국 드라마를 보며 듣기 연습, 오후에는 단어 암기, 이렇게 규칙적인 공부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어 학습 앱도 설치했습니다. 수업 사이 짬짬이, 버스를 기다리면서, 심지어 식사 시간에도 단어 카드를 넘기며 공부했습니다. 룸메이트는 제가 잠꼬대로 한국어를 중얼거린다고 놀렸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한자였습니다. 여기 학생증 있습니다 라는 간단한 문장도 정확한 발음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증조할머니를 떠올렸습니다. 영어를 한마디도 모르는 상태로 하와이로 가셨던 그분의 용기를 생각하면 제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드라마를 볼 때 간단한 단어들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세 달째에는 한국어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서툴고 어색한 문장이었지만 증조할머니가 하와이에서 쓰셨다는 일기처럼 저도 제 이야기를 한국어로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도서관에서 혼자 공부하다가 문득 창밖을 바라보면 백십 년 전 증조할머니의 모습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그분은 사진 한 장으로 새로운 세상을 선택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많은 자료와 기술의 도움을 받으며 한국으로 가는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하면 할머니께서 보여주신 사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한국 친구를 만난 것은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인스타그램에 한글 공부 인증 사진을 올렸는데 서울대 학생 지은이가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어 공부하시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시작된 온라인 우정은 매일 밤의 화상통화로 이어졌습니다. 보스턴의 늦은 밤 열한 시, 서울의 아침 여덟 시, 지은이는 등교 준비를 하면서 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고 저는 그녀의 영어 에세이를 봐주었습니다. 시차 때문에 피곤할 법도 했지만 매일 밤이 기다려졌습니다. 에밀리 언니, 오늘은 우리 학교 축제 현장을 보여줄게요. 어느 날 지은이의 카메라를 통해 본 서울대 축제 장면은 충격이었습니다. 캠퍼스는 포장마차와 공연 무대로 가득했고 밤늦게까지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지은이와 친구들은 떡볶이를 먹으며 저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곧 친구 그룹은 늘어났습니다. 지은이의 친구 수진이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꿈꾸는 뷰티 전공생이었고 민준이는 컴퓨터 공학도였습니다. 주말마다 그들과 그룹 화상통화를 하면서 한국의 최신 트렌드부터 취업 고민까지 같은 또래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언니, 여기 봐요. 이게 요즘 홍대에서 제일 핫한 카페예요. 에밀리 누나, 다음 주에 비티에스 콘서트 가는데 같이 봐요. 제가 실시간으로 중계해드릴게요. 언니, 다음 학기에 교환학생으로 오면 안 돼요? 우리가 서울 구경 다 시켜줄게요. 화면 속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이고 매력적이었습니다. 증조할머니는 흑백 사진 한 장으로 하와이행을 결심하셨는데 저는 매일 밤 컬러풀한 서울의 일상을 실시간으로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 설명회 포스터를 본 것은 그 즈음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가 협력대학 목록에 있었습니다. 지원 마감까지는 단 이 주. 밤새워 자기소개서를 쓰고 성적증명서를 준비하고 교수님들께 추천서를 부탁드렸습니다. 지원서에 지원동기란을 쓰면서 울컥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쓰고 있었습니다. 제 증조할머니는 천구백십이 년 한 장의 사진만 믿고 하와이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백십 년이 지난 지금 저는 매일 밤 화상통화로 만나는 서울의 모습을 믿고 한국행을 꿈꿉니다. 할머니께서는 생존을 위해 한국을 떠나셨지만 저는 꿈을 위해 한국으로 갑니다. 지원서를 제출하고 도서관을 나서는 길, 지은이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언니, 벌써 벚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삼월에 오면 같이 벚꽃 보러 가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제 정말 제 차례라고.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 때라고요. 하지만 교환학생 지원 소식을 전하자 엄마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한국이라고? 안 돼. 절대 안 돼. 식탁 건너편에서 아빠는 조용히 신문을 보고 계셨습니다. 엄마, 제가 다 알아봤어요. 서울대는 세계 최상위권 대학이고 문제는 그게 아니야.
북한이랑 휴전선을 마주하고 있는 나라잖아. 매일 뉴스에서 미사일 이야기가 나오고 너무 위험해. 엄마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빠가 드디어 신문에서 눈을 떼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 기사 한번 봐요. 아빠는 신문을 펼쳐 보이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지난해 한국행을 선택한 이민자 증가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영국에 이어 세계 이 위래요. 전쟁 위험이 있는 나라에 누가 가서 살고 싶어 하겠어요? 엄마는 아버지의 얘기가 의외라는 듯 표정이 살짝 흔들렸어요. 실제로 한국은 이제 떠나고 싶은 나라에서 가서 살고 싶은 나라로 완전히 바뀌었대요. 의료 시스템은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품질은 최고 수준이고 대중교통은 이십사 시간 안전하게 운영되고 심지어 공중화장실 청결도는 세계 일 위래요. 또 여기 봐요. 한국은 여성 혼자 밤거리를 걸어도 안전한 몇 안 되는 나라들 중 하나래요. 길거리 폭력 범죄율도 오이시디 국가 중 최저 수준이고요. 엄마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그때 저는 결정적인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엄마, 증조할머니 생각해보세요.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단지 사진 한 장만 보고 하와이로 오셨잖아요. 저는 육 개월 동안 매일 밤 한국 친구들이랑 화상통화하면서 서울 구석구석을 다 봤고 한국어도 열심히 배웠어요. 아빠가 거들어 주셨습니다. 여보, 우리 딸이 이렇게 진지하게 준비했는데 게다가 서울대라면 최고의 교육 환경 아닌가요? 삼 학년 이 학기 한 학기만 가는 거예요. 엄마는 한참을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내 증조할머니, 처음에는 분명 힘들었을 텐데 나중에는 한 번도 후회한다는 말씀을 안 하셨대. 오히려 그 선택이 자랑스러웠다고 하셨다면서. 저는 엄마의 말씀에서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그때와 달리 매일 영상통화도 할 수 있고 열두 시간이면 바로 만날 수도 있어요. 걱정 마세요, 엄마. 마침내 엄마의 한숨 속에서 작은 미소가 보였습니다. 대신 약속해. 매일 연락하기야. 보스턴 로건 공항. 비행기에 올랐던 그 순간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창가에 앉아 활주로를 바라보는데 문득 가방 안에 증조할머니 사진이 떠올랐었습니다. 백십 년 전 인천항에서 하와이로 향하는 배에 오르셨을 때의 그 마음이 어땠을지. 제 마음은 그때 설렘으로 가득했는데 그분은 얼마나 두렵고 막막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내식으로 비빔밥 어떠세요? 승무원의 말에 흠칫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한국행 비행기에는 이미 그 나라의 공기가 실려 있었나 봅니다. 기내 안내방송은 한국어가 먼저였고 영어가 나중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제가 소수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열네 시간의 비행이 시작되려는 순간이었죠. 증조할머니는 배를 타고 몇 주를 가셨다는데 저는 비행기로 단 하루면 도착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분은 말도 통하지 않는 낯선 땅으로 가셨지만 저는 매일 밤 화상통화하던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공항에서 꼭 안아주며 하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증조할머니처럼 용감한 길이었구나. 처음으로 엄마의 눈에서 걱정 대신 자부심을 보았던 순간이었습니다. 기내 화면에 떠있던 비행 경로를 바라보았습니다. 태평양을 건너는 빨간 선이 증조할머니의 항로와 정반대였습니다. 그분은 동에서 서로, 저는 서에서 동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같은 걸 찾아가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새로운 꿈, 더 넓은 세상, 그리고 우리만의 이야기를. 창밖의 구름 사이로 한 줄기 햇살이 비쳤습니다. 마치 증조할머니께서 잘 가라고 손 흔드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만의 모험이 시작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분이 그러셨듯이 저도 용기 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제 가슴도 함께 올라갔습니다. 서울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대 기숙사 앞에 도착했을 때는 이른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있는데 우산을 든 여학생이 달려왔습니다. 에밀리 맞죠? 저 김민지예요. 룸메이트. 민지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친근한 미소를 가진 학생이었습니다. 짐을 풀면서 민지는 제 서툰 한국어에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발음이 되게 귀여워요. 근데 한국말 진짜 잘하시는데요? 육 개월 동안 매일 연습했어요. 와, 대단하다. 저는 영어 십 년 넘게 배웠는데도 이렇게 못해요. 그날 저녁 민지는 저를 기숙사 근처 편의점으로 데려갔습니다. 처음 본 도시락의 종류에 놀랐습니다. 김치볶음밥, 돈가스, 냉면까지. 보스턴의 편의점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삼각김밥을 뜯는 법을 가르쳐주던 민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증조할머니는 하와이로 가셨는데 이제 난 그 반대 길을 왔네요. 아, 사진 신부셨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은 반대가 된 거네요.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더 많아졌잖아요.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거리는 여전히 밝고 활기찼습니다. 민지가 휴대폰을 꺼내더니 배달앱을 보여줬습니다. 배고프면 언제든 시켜 먹을 수 있어요. 치킨 먹을래요? 이 시간에도 돼요? 당연하죠. 여기는 이십사 시간이 낮이에요. 삼십 분 만에 도착한 치킨은 제가 보스턴에서 먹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바삭한 치킨과 달달한 양념의 맛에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민지는 제 표정을 보며 웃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내일은 떡볶이 먹으러 가요. 기숙사 창 너머로 서울의 야경이 반짝였습니다. 증조할머니는 하와이에서 향수를 달래기 위해 김치를 담그셨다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쉽게 한국의 맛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일기에 적었습니다. 증조할머니, 저는 오늘 서울에서 첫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벌써 이곳이 낯설지 않습니다. 할머니께서 하와이에서 처음 며칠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해지는 밤입니다. 첫 주말, 민지는 저를 홍대 거리로 데려갔습니다. 골목마다 울려 퍼지는 케이팝 음악, 버스킹하는 청년들, 알록달록한 간판들, 마치 제가 보던 유튜브 영상이 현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민지의 친구들은 예상과 달리 다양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소피, 호주에서 온 에이든, 그리고 태국에서 온 피차야까지 모두 한국 문화에 매료되어 찾아온 유학생들이었습니다. 여기 오기 전에는 한국이 이렇게 국제적인 도시인 줄 몰랐어요. 제 말에 소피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처음에 놀랐어요. 이태원에 가면 더 신기할 거예요. 이태원의 작은 터키 케밥집, 민지와 소피, 에이든 그리고 제가 늦은 점심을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옆 테이블에서 중국인 유학생으로 보이는 친구들의 대화가 들려왔습니다. 한국이 뭐가 대단하다고? 삼성, 현대, 다 일본이랑 미국 따라한 거잖아. 케이팝도 미국 팝 스타일 베낀 거고. 그 목소리에는 묘한 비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음식을 서빙하던 터키인 사장님이 우리 테이블로 다가오셨습니다. 아가씨, 이 오빠가 한마디 해도 될까? 내가 여기 온 지 십오 년 됐는데 말이야. 사장님은 유창한 한국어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십오 년 전만 해도 이태원에 외국인이라곤 미군들밖에 없었어. 근데 봐봐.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하잖아. 우리 조카가 이스탄불에서 한국어 학원을 다닌다니까. 비티에스 춤을 따라 추면서. 맞아요. 민지가 거들었습니다. 지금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영국 다음으로 이민자가 많이 늘어나는 나라래요. 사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럴만도 해. 세계 어디에 가도 이렇게 안전한 나라가 없어. 여자들이 밤늦게도 편하게 다니지. 인터넷은 빠르지. 지하철은 깨끗하지. 배달음식 시키면 삼십 분이면 와. 이게 다 쉬운 줄 알아? 옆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왔습니다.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 핏줄 속에는 분명 강인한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어. 처음으로 그 말씀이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실은 저도 한국 혈통이에요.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증조할머니께서 천구백십이 년에 하와이로 가셨어요. 그때는 한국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찾아 떠났지만 이제는 정반대가 되었네요. 제가 더 나은 삶을 찾아 한국에 왔으니까요. 사장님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눈빛이 특별해 보였구나. 고향의 피를 따라 돌아온 거네. 창밖으로 서울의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체리블라썸 라떼향이 피어오르는 카페들, 한복을 입고 인생샷을 찍는 외국인 관광객들, 케이팝 음악이 흘러나오는 거리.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을 비난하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 한켠이 아파온 이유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한국을 칭찬할 때 제 일처럼 기뻤던 이유를, 피부색은 서양인이어도 영어가 더 편해도 분명 제 안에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던 거죠. 터키 사장님은 서비스로 바클라바를 내오셨습니다. 달콤한 디저트의 맛이 혀끝에서 녹아내리는 동안 제 마음속에서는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다락방에서 찾은 한 장의 사진 덕분에 한국에 오게 된 에밀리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어요. 지금까지 지수튜브의 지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